인사이트 권기려 기자. 인기 유튜브 콘텐츠인 가짜사나이 2기의 합격자가 일부 공개됐다. 23일 유튜브 채널 피지컬갤러리 커뮤니티란에는 가짜사나이 2기 포스터가 올라왔다. 포스터에는 가짜사나이 2기에 합류하게 된 방송인 줄리엔강과 인터넷 방송인 힘의길의 모습이 담겨있다. 이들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어딘가로 걸어가고 있다. 지친 표정으로 이들을 따라오는 몇몇의 모습이 흐릿하게 담겨있다. 피지컬갤러리 측은 내일 저녁 8시 가짜사나이 2기 에피소드 0편이 시작된다고 알렸다. 본격적으로 1회는 10월 1일 오후 8시에, 2회는 10월 3일 오후 8시에 업로드된다. 피지컬갤러리 측은 매주 목요일 토요일 업로드됩니다라며 많은 관심을 부탁했다.